네, 무한상상 찬스쌤 창의문제 공사 번 한번 풀어봅시다. 자, 문제를 한번 볼까요? 배가 이제 건너는 속도가 사 미터 per sec이고 강물은 삼 미터 per sec로 지금 흐르고 있어요. 강폭은 사백 미터, 사백 미터. 자, 이런 경우에 일 번 배가 최단 거리로 강을 건널 때 강둑에 서 있는 사람이 보면 배 속도는 얼마이겠는가? 최단 거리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강둑의 수직인 방향, 그죠? 강둑의 수직인 방향으로 이렇게 건너는 거죠. 강둑의 이렇게 수직인 방향으로 건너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배가 강을 건너게 되는 경우에, 배가 강을 건너게 되는 경우에, 어, 이쪽으로 향하게 되면 안 되죠. 이쪽으로 이렇게 향하게 되면 안 되죠. 그죠? 이쪽으로 향하면 요 강물이 흘러가는 속도 때문에 떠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배가 실제로 향하는 속도는, 배가 실제로 향하는 속도는 아마 이쪽이 돼야 될 거예요. 이쪽이. 이쪽이. 이쪽을 향해야지만 배가 떠내려와도, 배가 떠내려와도, 배가 여기서 이쪽으로 떠내려와도, 떠내려와도 이쪽 성분을 유지하게 되겠죠. 이쪽 성분을 이렇게 유지하게 되겠죠. 배가 이제 이렇게 상류 쪽으로 향했을 때 배가 낼 수 있는 속력은 항상 사니까, 자, 요거는 속력이 사가 된다는 거죠. 사. 이때 떠내려오는 속력이 삼이 되는 거니까, 이게 삼이 되는 거니까. 자, 이때의 속력, 이때의 속력 이 V는 요거는 얼마가 되느냐? 당연히 루트 사의 제곱, 루트 사의 제곱 빼기 삼의 제곱이 되겠죠. 그래서 루트 구 미터 per sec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단 거리로 강을 건넌다는 얘기는 따라서 가장 빨리 최소 시간으로 강을 건널 수 있게 되지는 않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최단 거리로, 최단 거리로 강을 건널 때 걸린 시간은 얼마냐? 이때는 루트 구 미터 per sec로 강을 건너는 거예요. 수직 방향으로, 수직 방향으로. 그런 거니까 시간은 루트 구분의 사백이 되겠죠. 루트 구분의 사백, 루트 구분의 사백. 그래서 구분의 사백 루트 구, 구분의 사백 루트 구 초가 되겠죠.
자, 삼 번. 배가 지금 최단 시간으로 강을 건널 때는 어떻게 될까요? 최단 시간으로 건널 때. 자, 이걸 지우고서 다시 한번 봅시다. 지우고 다시 보면은, 자, 최단 시간인, 최단 시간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최단 시간일 때는, 어, 그냥 건너는 거예요. 그냥, 배는 그냥 건너는 겁니다. 건너는 속력이 크면 클수록 최단 시간이 걸리겠죠. 사예요. 그죠? 근데 이 시간 동안에, 이 시간 동안에 계속해서, 이 시간 동안 계속해서 배는 떠내려갈 거니까 아래 방향으로 삼 미터 퍼 세크만큼 떠내려가게 돼요. 그래서, 그래서 배는 실제 속도는, 배의 실제 속도는, 배의 실제 속도는 요게 되겠죠. 배의 실제 속도는 이게 되겠죠. 그죠? 이게 되겠지만 이것이 가장 빨리 건너는, 가장 빨리 건너는 그런 방법이다. 요게 사 미터 퍼 세크고, 요게 사 미터 퍼 세크로 그냥 가면 되는 거고, 요게 삼이니까, 삼이니까, 이게 수직이니까, 수직이니까 당연히 이 속력은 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오라는 속력으로 이 배는 가고 있는 거죠. 강둑에 서 있는 사람, 정지해 있는 사람이 봤을 때는 배 속도는 오 미터 퍼 세크가 된다. 자, 배가 최단 시간으로 강을 건넌다면 이동하는 거리는 얼마인가? 자, 여기에 삼 대 사 대 오가 성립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어, 사백 미터, 이게 사백 미터에 해당되는 거리, 사백 미터에 해당되는 거리를 갈 동안에 삼백 미터를 떠내려 갈 것이고, 배가 실제로 가는 거리는 오백 미터를 가게 된다는 거죠. 요 사에 해당되는 거리가 사백 미터니까. 그래서 이동하는 거리, 실제로 배가 최단 거리로 강을 건널 때 강둑까지 이동하는 거리는 오백 미터가 된다라고 하는 게 맞아요. 요 거리가 오백 미터니까 요게 사백, 오백. 자, 그럼 다섯 번째, 배가 최단 시간으로 강을 건널 때, 어, 건널 때 걸리는 시간은 얼마인가? 이건 뭐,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오백 미터를 오 미터 퍼 세크로 건너는 그 시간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것은 그 수직거리 사백 미터를 사 미터 퍼 세크로 건너는 시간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백 미터를 사 미터 퍼 세크로 건너는 시간 백 초, 또는 오백 미터를 오 미터 퍼 세크로 건너는 시간 또 역시 백 초죠. 그래서 걸린 시간은 똑같이 백 초가 나온다는 거예요.